아. 아우, 짜증나! 이겼어! 이겼어, 우리. 칠십오 퍼센트면은 아무거나 뽑아도 돼. 칠십오 퍼센트! 빰!
어떻게 이겼는데? <laughs> 아씨.
화면이 나갔었어.
저 아예 나갔어요.
현민이 하면 나갔어, 진짜.
태어나 처음 보는 날씨예요, 이거.
저희 진행해 볼 텐데,
천둥번개 계속 치다가 이제 다 그쳤잖아요. 그래서 아, 너무 무서워 하고 왔는데 칠판 보고 아, 너무 무서워. <laughs> 아.
방금 판 같은 경우에는 자연재해로 인한 패배로.
패배요?
우리가 이기지 않았어, 아까?
저희 솔직히 억울한 감이 좀 많이 있습니다.
컴퓨터가 꺼졌어요. 저도 꺼지고.
홍진호님께서 재해를 두 번 먼저.
아니, 근데 그냥 진 거로 하고 어쨌든 우리 빨리 그 숫자를 뽑는 게 어, 낫다.
<laughs> 맞는 것 같다, 맞는 것 같다. 어차피 나누기니까.
진 거로 하고 숫자 뽑겠습니다, 그냥.
수긍이 빠르시고 착하시니까 저희가 무승부한 걸로 그러면.
아, 좋아요.
그럼 원하는 거 두 개 하고 이제 야, 일 나누기야?
지금 일 나누기예요, 일 나누기. 그러니까 일 빼고는 어차피 다 영 되는 거라서.
숫자는 그냥 아무거나 하자.
일, 이 합시다, 일, 이. 어.
내가 마저 확실히 뽑을게, 그냥. 어차피 똑같으니까. 네 시간 십 분 지났어, 지금.
비가 한, 한 시간 먹지 않았을까?
삼! 자, 삼 나왔습니다, 삼. 뭐, 무난하죠?
어떻게 여섯 번을 뽑았는데 제일 높은 게 삼이야?
진짜 그것도 신기하다.
마이너스랑 막 이런 거 있는 건가?
배려해서 넣으셨죠?
덧셈 빼곤 다 망하는 거 아니야?
저 먼저 보면 안 돼요, 그냥.
네, 먼저 보죠.
더하기! 더하기! 근데, 어? 오, 다 더하기! <laughs> 우리가 얼마나 불쌍하면 지금, 어?
이 정도면 제작진도 퇴근하고 싶은 거야.
자, 이제부터 정말 중요한 순간이니까 우리 여기서 찬스 한번 쓰죠.
지금 몇 개 남았어요? 네 개 남았어요? 오케이, 한번 씁시다, 그러면.
높은 숫자 나오는 게 좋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좋은 거 제가 뽑았습니다. 당신의 평점을 보여줘. 볼타라이브 경기력은 평점에서 드러납니다. 팀원 전체 평점을 합쳐 이십팔 점을 넘어주세요. 그러면 평균 칠 점 이상 나와야 되네.
아, 기본이지.
에이, 기본이지.
평균, 에이, 우리 너무 무시하셨네. 이십팔 점. 아니다. <laughs> 이것도 지금 영 점이구나. 힘들어 보이지? 아까까지는 시작하기 전부터 이미 기운이 빠졌었거든요. 이제 약간 이길 수 있을 것 같다는 그.
약간 좀 설레이는 마음이 좀 생겼어. <laughs>
그리고 저 아까부터 그 두희 형 얼굴 보면 약간 한숨 나왔는데 이제 안 나와요. <laughs> 이제 형에 대한 신뢰가
믿음직하지, 이제.
어, 둘이 일 승 생겼어!
생겨버렸어요. 일 승!
일 승 생겼어! 이야, 이제 <laughs> 드디어 승리의 기쁨을 맛봤다, 저희가.
와, 첫 승이다, 첫 승.
저거 한번 또 조심합시다.
어.
오, 형, 좀 위험했다, 형, 좀 위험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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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 실수다.
어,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오.
오! 아씨. 어, 잠깐만, 뭐, 뭐, 뭐 떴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직 한 골.
아, 우리 평점만 높으면 돼.
아, 맞다, 그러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너무 수비가 비었다.
이게 둘이 약간 앞뒤로 있지 말고 좌우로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와! 아.
빨리 게임, 리게임 하고 싶다. <laughs> 오, 씨.
아, 뭐야.
다들 번개 맞으신 건가요? <laughs> 와, 레전드다.
완전 졌다. 펜타.
아, 진짜 이거. 와.
오오오.
천둥 안 치나?
한 골 넣자.
가자, 한번. 어,
형 약간 방금 공일 맞지 않았어요, 그냥?
몸슛.
아, 한 골 넣었네.
오 점 일, 오 점 팔, 오 점 팔.
아, 합쳐도 이십. 저 죄송한데 이거 그냥 편집해주면 안 돼요? <laughs> 너무 심한데 이거?
<laughs> 진짜 미치겠네.
저희 그냥 초질간 다시 돌아가서 빨리 그냥 저희 그냥 계속 게임 집중하는 걸로.
방금 둘이 약간 지금 갑자기 합이 안 맞아요. 제가 봤을 때 지금 갑자기 둘 형이 자신감을 가져서 그래요.
다시 겸손하게.
네, 초심으로 돌아가요.
집에 갈 수 있을까?
전 여기가 집이라고 생각해요.
이곳이 내 집이다. 갑시다.
나이스! 아, 조금 셌다, 조금 셌다.
아, 방금 좋았어. 아, 아.
이거 너무 나왔다, 너무 나왔다. 저희가 골을 엄청 많이 넣진 않기 때문에 수비를 진짜 잘해야 돼요. 나이스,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달리고 달리고 뭐 하는 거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 아, 아, 아쉽다. 일 등인가? 아, 아 뭔가 아쉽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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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아쉽다. 아.
누나 들어줘요. 아, 너무 약하게 쳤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점, 동점, 동점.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다. 이기자, 이기자.
오, 안 돼! 아. 붙은 다음에 그냥 수사만 강수 싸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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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버려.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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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
와, 공두이!
아! 홍두이 셋 다 받았어 이거. 와, 이런.
아, 이번 판이었으면 평점 무조건 넘었다. 잠깐만, 제가 아까 미션을 받았었는데 어? 당신의 평점을 보여줘?
자, 자 이번 저희 미션 이거였잖아요. 두 개니까 팔, 구?
팔, 구?
저희 팔, 구. 민선이가 한번 해볼까?
느낌이 안 좋은데, 사실.
잠시만요. 저희는 지금 구, 팔 넣었는데 혹시 나머지 두 개 영, 일이면 저 가만 안 있습니다.
진짜 일단 책상 반으로 쪼개버리기
<laughs> 너무 서운해요, 그러면.
전 느낌 왔어요.
시작했어요.
네.
좋은 숫자.
어? 줬나봐. 구야 그거?
구! 구!
난 그 와중에 제작진이 육 넣어준 줄 알고 감동받을 뻔했어요.
나이스!
<laughs> 아이, 진짜. 일, 영, 일, 이.
일 년, 일. 진짜 양심도 없다 진짜.
아, 진짜 너무한다, 진짜.
와 진짜 일 년.
해도 해도. 그럼 지금 구예요, 구고.
곱하기 맞잖아 우리.
곱하기에서 이, 삼 같은 걸 받던가.
곱하기 가겠습니다. 곱하기. 민선아, 어, 너 해라, 너, 너. 민선이 잘한다. 쌍고, 쌍고.
느낌이 왔어요.
어, 축하드립니다.
예!
앞으로 저건 무조건 민선이가 뽑는 걸로. <laughs> 우리 이번에 한 번 더 미션 해보는 거 어때?
좋아요. 바로.
지금 우리가 연타로 지금 성공하면은 원하는 점수 구 곱하기 뭐 이 뽑은 다음에 플러스 뽑고 그 다음 사 뽑으면은 바로 끝날 수도 있어.
어, 좋다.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아, 저거 미션은 깨지. 뭔지 모르겠지만.
뭔지 모르겠지만
세 번째는 하겠지.
배성재를 이겨라.
어?
켠콩팀의 숙명의 라이벌 배성재. 본 게임에 앞서 배성재를 이겨 기선제압에 성공하세요?
어떻게 이겨요?
성재형이 지금 보니까 뭔가 따로 찍었나 뭔가. 찍어서 여기서 순간적으로 게임을 해가지고 이기는 그런 것 같은데요, 그죠?
한번 영상 보시죠.
짧네, 영상이. 이십 초짜리네.
와, 이거 이름 빨리 읽긴가 보다.
라오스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푸파송 생달라옹, 사이나쿠네비엔 콤바빠냐, 캄푸미 하네비라이, 캄라핀케오, 톤니라트 시부누앙, 무끄다 수쿠사바트, 수쿠사콘 분타티프, 푸타사이 코차렌, 파세우사쿠 슐리아웡, 시티데트 칸타옹, 캄팽 사야우티 선수가 출전합니다.
아, 이거는 홍진호 형은 안 되지, 아예.
네 분이 총 이 선수 명단을 육십 초 안에.
아, 이거 이 사람이 이십 초 만에 하는데 저희가 육십 초 안에 하면은
배성재 아나운서 정확히 읽기 시작한 초부터 시작하면 십오 초입니다.
그걸 저희가 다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형 혼자 해도 육십 초가 안 되는데.
그냥 그럴 거면은 저희 포기하고 게임 할게요, 그냥.
사실 저는 이런 거 진짜 잘하긴 해요.
나는 못해. 난 완전 못해. 여기 누가 잘하냐보다는 누가 못하냐로 끝내 해가지고 끝나요, 이거는. 여기는 분명 잘할 거니까 여기서 안 되면 끝나.
푸파송 생달라웡, 사이나코 네비행 뽐빠. 형부터 해봐.
푸파송 생달라웡, 캄나뺨까요, 톤니라트 십부분양, 무끄다 수끄다.
도대체 미치겠네, 그냥.
일 분 삼십 초.
일 분 사십 초 가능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절대 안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제가 천천히 한번 읽어보는 걸 해가지고 시간이 얼마 걸리냐 떠나가지고 내가 완주를 할 수 있을까 그게 걱정이에요, 지금.
어, 한번 해볼게요. 많기 때문에
시작!
푸파송 생달라웡, 사이나코 네비, 캄팽 사야우티.
오, 잘한다.
아, 형 해야 빨리 해야 돼요.
푸빠송 생달라웡, 사이나코 네비행 폼마 캄팽 사야우티.
푸파송 생달라 웡, 사이나코 네비행 포마빠냐, 캄푸미 하네비라이, 캄라핀케오, 토니라트 시분우왕, 무끄다 수쿠사바트, 수쿠사콘 분타티프, 푸타사이 코차는, 파세우트사크 슬리아웡, 시티데트 칸타웡, 캄팽 사야오티.
푸파송 생달라왕, 사이나코네 비행 포마빠냐, 캄푸미 하네 비라이, 캄라빈 게오, 토니라트 시분우왕, 무끄다 수크사바트, 수크사콘 분타티프, 푸타사이코차렌, 파세우트사크 슬리아왕, 시티데트 칸타왕, 캄팽차야 오티.
이야, 이거 무조건 와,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몇 초요?
무조건 있다! 무조건 있다! 이거 무조건 무조건 있다! 얼마요?
일 분 십일 초입니다.
우리 이번에 이번에 이제 이기면은 막판 할 수 있어.
아, 근데 이기든 지든 저희가 막판을 되려면 딱 사가 나와야 돼서 확률 어차피 이십오 퍼센트예요. 저희가 숫자를 여러 개 못 넣으니까.
아, 맞네.
끝날 확률은 어차피 이십오 퍼센트야.
대승을 거두시면 원하는 숫자를 가져가시면
아, 오 점 이상.
오 점 차요? 삼 점 차로 했어요. 이기는 것도 힘든데.
그러면은 저희 이의 이 제곱으로 해가지고
사, 사 점 차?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그냥 이십오 퍼센트라는 확률로 끝날 수 있다는 희망이 생긴 거 어디야. 자, 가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자, 이번 판 진짜 영혼 갈아 넣어서 해요, 그냥.
자, 현재 다섯 시간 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아, 쉽지 않다.
아, 쉽지 않은데?
어, 이거 뭐야.
뒤로 가 있어!
아, 오.
아, 이게 졌는데 완전?
더 지면 안 돼.
대표는 진짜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아, 키퍼야, 고맙다. 나이스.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이거 몰라. 이래도 이십오 퍼센트야.
아,
무조건 사로 알고 있겠습니다. 사 맞으시죠?
사 있는 거죠?
마지막에 확인하시면
민선아, 제발 그냥 집에 와서 진짜 좀 열심히 할게요, 진짜.
근데 십팔 더하기라서 뭘 해도 가깝긴 해요.
우리는 곽민선을 믿습니다.
저 일단 이거 중에 하나 같거든요.
잠깐만, 그 둘 중에 하나라고?
얘는 아니고 얘 둘 중에 하나예요, 오빠.
잠깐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우리 왼쪽, 오른쪽 어떤 거 같아? 둘 중에 하나 같대.
이 번.
넌 이, 두 번째? 현민이는?
아, 이거 느낌이 살짝 있었는데 그냥 모르겠어.
넌 꺼져.
근데 일 번, 이 번 중에는 저희는 이 번을 골라야만 하는 운명이에요.
오케이.
그, 그게 이 번이야?
아, 형도 이야기해줘요, 빨리.
어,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저도 이 번.
이번으로 아시겠습니까?
잠깐, 잠깐, 나, 어, 오케이, 그냥 믿어야죠. 무조건 믿어야죠. 저는 똥손이니까 무조건 믿어야죠.
축하드립니다. 어, 이, 이, 확인, 확인해볼게요. 확인, 확인, 확인.
이게, 이게, 난, 난 이거 같았어.
확인.
아, 이거 같잖아.
아.
이거 같잖아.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맞았어. 나 이거 같았는데 내가 똥손에서 완전 하나.
네, 선생님들, 나머지 세 개 중에 하나 정도는 조금 너무 이상한 거는 약간 좀 절제해 주십시오.
모든 사칭 야사는 다 넣었어요.
어? 오케이. 그 정도면은 감사, 어? 감사한 건가?
차라리 더 쌤이 나오는 게 그나마 좀.
이왕 망가진 거.
역시 우리 주장, 우리 에이스, 품격. 형, 제가 아까 잘못 돌았어요. 나 이제 반대로 돌게. 빼기.
허이!
과연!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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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아! 이건가? 아, 요거네. 아, 둘 중에 고민했는데. 아.
미션 갈까요?
갑시다, 미션.
미션 가요.
토할 것 같아. 잠깐만, 진짜. 아, 진짜. 바른말, 고운말 캠페인. 일반 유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팀원이 되어주세요. 당신의 부족한 게임 능력으로 인해 채팅창이 더럽혀졌을 시 이번 미션은 실패입니다. 아, 그럼 우리가 개인전을 해가지고 욕을 먹으면 실패하는 거네요.
네, 한 명을 지정할 거고요. 게임에서 중요한 룰을 먼저 하나 알려드리면 삼십 초마다 채팅을 한 번씩 치셔야 돼요.
우리 팀 화이팅.
어떤 말이시든 상관없는데요.
내가 할게.
화이팅!
내가 할게. 제발. 아, 저 아이디부터 관종이야. 이상해져. 아, 무서워. 아, 잠깐만.
삼십 초 안에 멘트 하나 쳐, 쳐주세요.
나이스.
나이샤! 나이샤! 나이샤!
형, 시끄럽다 그러니까.
나이샤!
시끄럽다니까 이거 그만해요.
아, 조심해야 돼.
어.
욕먹어, 욕먹어.
또 삼십 초 지났어. 어? 지...
아, 나 지금 채, 아, 채팅,
<laughs> 아니, 아니, 아니에요.
어, 깜짝이야.
아, 채팅하는 거 지금 뭔가 안 돼, 지금. 오, 진짜, 진짜 잘한다. 닭꼬치 잘한다! 닭꼬치 짱! 잘한다. 어, 잘한다.
바꾸지 남자가 뭐예요, 형. 아, 진짜. 아, 뭐 채팅도 못 쳐.
헤딩 슛! 아, 좋아, 좋아.
까비.
깝.
형, 그만 쳐요. 치라고 할 때만 쳐요, 좀.
삼십 초 초기화 될까봐.
더블유에스.
지송, 지송.
어!
아, 괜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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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춘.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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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 그러네요.
동이충.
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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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아, 아, 아.
나이스 태클. 아, 이거 조금 아깝다. 아, 죄송, 죄송. 빨리 죄송, 빨리, 빨리 죄송해요, 빨리 죄송해요. 죄송.
오, 그렇지, 잘한다. 우왕, 잘한다.
우왕이 뭐야, 우왕.
슬라이드 한번 해보자. 네, 나, 나, 아, 오, 아, 아.
빨리 죄송, 빨리 죄송, 빨리 죄송, 빨리 죄송, 빨리 죄송.
네, 죄송합니다. 요 정도는 괜찮아. 요 정도는 괜찮아. 요 정도는 괜찮아. 어, 네.
어, 괜찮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이 역으로,
괜찮대, 괜찮대.
괜찮아.
괜찮이 역으로 쳐진 거예요. 보이죠, 보이죠?
이겼다! 이겼다! 어, 땀나. 어, 땀나.
수비 너무 올라오지 마.
아, 아니, 그, 그거는
대화, 대화.
이거 대화예요, 대화.
조언, 조언이에요, 조언.
Conversation.
커뮤니케이션.
괜찮다고 했어.
네. 원하는 숫자.
지금 몇이죠, 저희 지금? 십팔에 이십오?
이십오입니다.
그러면은 평균이 오 정도 되니까 이십칠 만들어 놓고 빼기 하는 거 어때요?
나중에 곱하기나 나누기 나왔을 때도 생각 좀 해봐야 돼.
아니, 그러니까 이번에 우리가 부호를 정하잖아요. 몇에서 빼기를 할 거냐인데 그 평, 숫자의 평균값이 오 정도니까 이십칠에서 빼기를 해놔야 그나마 뭐가 나와도 제일 근접하니까.
플러스 이 마이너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하시겠습니까?
네.
이로써 그래도 주장으로서 일 인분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오가 필요한 거지?
네.
다른 분들이랑 팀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이런 게 팀워크인 거구나. <laughs> 어차피 또 무조건 거의 이십오 퍼센트 아니야?
이겨도 이십오 퍼센트긴 해요. 끝내려면.
사 점 차 이상으로 이기시면
시작하자마자 안녕하세요, 곽민선입니다. 뭐 홍진호입니다 한 다음에 죄송한데 나가주세요.
제발 져주세요.
제발 나가주세요. 전화 통화해드릴게요. <laughs> 민선아 번호 까자.
아, 네, 알겠습니다.
까고 나가주세요 한 다음에 에이아이 이기는 상관없는 거잖아요.
나가주세요.
나가 나가 나가. 오, 잘한다 잘한다. 이 건방진 놈.
아, 우리 일단 게임 집중해보죠.
민선아 들어가, 앞으로 좀 들어가.
어, 어, 이럴 때 이거 써야죠.
들어가 들어가야지. 오케이, 가자.
오!
그러지.
오, 대박!
이거지!
항상 외곽 가운데 들어가 들어가자.
오, 나이스, 나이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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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아 좋아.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아. 받아! 민서 주고 바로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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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 대 일로 이기고 있으면 이거 된다.
아, 저희 집중하면 진짜 이길 수 있어요.
아,
아우!
슛! 슛! 아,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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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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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개인전! 개인전! 와리가 나면 슛! 오케이!
아, 진짜 좋았다, 진짜 좋았다, 진짜 좋았다, 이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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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겼다, 이겼어.
오케이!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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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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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패스라! 두야 너까지!
비버다, 비버, 비버. 슬라이딩, 슬라이딩, 슬라이딩.
어, 너무 슬라이딩. 둘 다, 아, 둘 다 뭐 하는 거예요? 둘 다, 둘 다 왜 하고 있어?
아!
슬라이딩 하고 있어!
아, 아!
아, 미치겠네. 아, 이걸 비기네. 어차피 두 개나 세 개나. 네.
저 오랑, 오랑 뭐 육 이런 거 아까 많이 차이 나는 걸로?
근데 이러나 저러나 커버가 되려면 낮아지는 건 커버가 되는데 높아지는 건 커버가 안 돼요. 그래서 어차피 낮출 거면 많이 낮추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럼 오랑 구랑 할게요, 저희는. 우리 지금 너무 여기에 지금 우리가 몰입하다 보니까 몰랐는데 우리 실력은 진짜 지금 향상되고 있어.
응, 맞아, 맞아.
민선아, 너가 일단 네 장 중에서 두 개로 쪼개는 거는 진짜 지금까지 승률 백 퍼센트거든? 네 장 중에서 두 개만 쪼개줘.
네.
그리고 쪼갠 두 개에서 맞추는 거는 지금 진호 형만 백 퍼센트거든요.
둘이 콤비로 한번 가봅시다.
가자.
곽콩.
이거 둘 중에 하나야. 어, 이거 둘 중에 하나야. 둘 중에 하나.
이거거든? 요 둘 중에 있다면 요거야. 그건 맞아.
저희 매니저님 지금 자거든요. <laughs> 빨리 끝내주세요.
오빠 집에 가자.
너무 가고, 너무 가고 싶다. 아, 왜 경기하고 나와? 아, 정말 이게 되는 이게 되는 거야. 야, 진짜.
민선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진짜 힘들다.
켠김에 콩까지 퇴근 미션 이십이 점을 만들어라. 다섯 시간 오십삼 분 만에 완료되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진짜로 우리 좀 실력 는 거 같지 않아요?
저희 제작진이 봐도 굉장히 늘으셨고 평점 또한 평균치가 되게 높아지셨습니다.
두희가 오늘 뭐 가장 큰 발전한 것 같은데
성장을 보여드린다고 약속을 했는데 딱 지킨 것 같습니다. 성장캐.
뭐 누가 보면 엄청 큰 줄 알았는데. <laughs> 아이고.
A를 쓰니까 이게 어, 상대방이 태클을 하더라고. 이거를 안 거는 대단한 성장인 것 같아요.
현민이는 오늘 어땠어?
저는 진짜 많은 걸 느꼈습니다. 우리가 비록 굉장히 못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할지라도 누구나 발전을 하고 누구나 최고가 될 수 있다는 걸.
아, 그러죠. 다 할 수 있어.
피파는 연습 게임입니다, 여러분. <laughs> 연습하시면 누구나 잘하실 수 있습니다. 화이팅!
자, 그리고 오늘의 정말 황금손 우리 민선이, 와, 진짜
너무 잘 뽑았다.
저 이거 하려고 나왔어요.
진짜 너무 잘했어 오늘.
진짜 이거 하려고 나왔어요. 진짜 끝내, 끝내려고.
퇴근 미션이었지만 퇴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다음에 바로 배성재 팀을 만나잖아요.
사실 진짜 오늘 하면서 느낀 게, 야, 성재형이 이기는, 이기는 것보다 이게 더 힘든데 <laughs> 진짜. 솔직히 성재형이 강한 건 아니고 성재형은 약해요. 팀을 이루고 있는 그 멤버들 때문에 어쨌든 간에 성재형이 거기서 좀 빛을 발휘하는 거지. 웅대가 다 넣고 태진이가 가끔 뽀록 터져주고 또 사회 멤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사회 멤버가 좀 우리한테 중요할 것 같아.
좀 치고박는 개싸움이 나오지 않을까.
편안합니다. 동네 피씨방 나온 느낌?
이야, 이게 뭐야? 이 네 번째 용병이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쳤어? <laughs> 야, 이분이 실력이
부담 갖지 물어보세요.
한 천억 정도 됩니다.
와. 아, 근데 이거는 밸런스 붕괴예요.
쫄았네. 쫄? 핸디캡을 좀 드리려면 아부를 좀 해보세요.
무릎까지 꿇으면 더 해주십니까?
무릎? 야, 미쳤냐? 야, 진짜 그거냐? 죽고 싶어?
윙크보이 공격하러 나가, 올라가.
아, 그러니까 수비 좀 해주면 잘 올라가죠?
아!
저는 오늘 경기 삼 대 영 예상해봅니다.
아, 믹슈님 일 대일도 못 아우, 나유춘 똥냄새.
혼자 세 명을 못 막아요.
아우, 진짜. 자, 바로 경기 들어갑시다. 이대로 그냥 바로.